여러분 안녕하세요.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나금님네 꽃감만 있는 게 아니라 배도 이렇게 있네요. 배도. 여러분 배가 나금님네께 최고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제가 농사를 사과 농사를 접었거든요. 그런데 진짜 약을 안 치고는 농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최소한의 저농약으로 여러 번 칠 거를 조금만 치셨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나금님을 한번 만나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회장님 또 뵈네요.
환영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사장님 뵙고요.
예.
자, 회장님, 이 지역의 배는 어떤지, 배가 많이 나는지 조금 나는지, 어떤 게 이 함양에는 배는 어떤지고 나금님 배는 어떤지 한번 알려주세요.
예. 예.
네.
함양 지리산 1번지 함양은 배의 주 원산지는 아닙니다.
네. 네. 예. 네.
아닌데 우리 나금님네는 특별하게 이 배 농사에 애정을 갖고 계셔서 감, 꽃감이나 배 농사를 정말 애정을 갖고 잘 지으십니다.
네. 예. 예. 네. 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한 바와 같이 이제 고랭지 배인데 정말 달고 맛있습니다.
아, 고냉지예요? 네.
최고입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아, 나금님, 자, 이 배가 정말 정성껏 두 분이서 그냥 애지중지 기를 넣어서
예.
예.
얘들아 잘 커라 잘 커라 하면서 키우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요, 맞아요. 예, 항상 대화를 합니다.
제가 키워보니까요, 정말 이만큼 꽃필 때도 이쁘고 사과가 크면서 막 이럴 때 제가 행복감을 느꼈는데 그런 거 있죠.
예. 예.
시집 보내는 느낌으로 지금, 그죠?
맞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이 가격을 안 칠 때 진짜 가슴 아팠어요. 그죠? 막 거저 가져가려고 그러고, 그죠?
맞아요. 네, 네.
그런 건 너무 속상했어요.
음.
그런데 이제는, 자, 그런데 회장님, 자, 오셔야 될 것 같아.
예. 예.
자, 여기 지금 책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좀 뭔지 회장님이 소개시켜줘야 될 것 같아.
예, 예.
이분 나금님 맞죠?
예, 예, 맞습니다.
와, 이게 뭐죠?
귀농귀촌 우수 성공 사례집에 나온 건데요.
네. 네.
우리 나금님이 우리 선배님하고 농사를, 배농사, 감농사를 너무 잘 짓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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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환경적이고 유기농으로 잘 지으신다 해서 이렇게 함양군 책자에 이렇게 두 분이 자랑스럽게 나오신 겁니다.
아, 성공 사례.
<laughs> 예.
와,
이렇게 쭉 설명이 돼 있고, 귀농귀촌 성공 사례.
예.
예, 아주 우수하신 겁니다.
우와, 대단하네요.
예, 이렇게 쭉
이야, 여러분들도,
예, 까마고.
감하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요 배꽃 이제 지금 할 때, 지금.
예.
와, 대단하네요.
예.
자, 이게 지금 나금님 이분이 도와주셨겠네요.
아, 그러면요.
<laughs>
얼마나.
딱 보니까 알 것 같아요.
예.
예, 아이고, 짜졌어요. 예.
예, 최고입니다.
예, 보니까 제가 여기 보니까 사진도 찍어서 저기다 저렇게 여기 와주세요.
예. 예.
이렇게 대길농원 오나금.
와우, 오인근님, 이것도 해조시 아닌가요, 혹시?
맞아요.
아유, 해조시 반갑네요. 저희 남편이 오인근이거든요.
아, 진짜예요?
어짜 인자 이그자.
오, 그렇구나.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전화번호도 있지만 배, 배즙, 꽃감, 간말랭이, 엉겅퀴즙, 칡즙, 둥글레즙, 그 나머지도 네, 다 자연산이랍니다, 이거.
그거 다 자연입니다, 자연. 예, 완전 자연사.
이야, 여러분 대단한 분을 제가 찾아왔는데요. 영광입니다, 나금님.
아이, 감사합니다.
자, 제가 배도 한번 맛을 보겠지만 이 배로다가 할 수 있는 게 뭐뭐가 있죠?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게?
네, 네. 이 배를 저기 만물상 그 저기 우리 저기 텔레비에 나온 거 있잖아요.
네. 즙으로. 네. 네네네.
거기서 그러는데 배하고 꽃감하고 생강 약간 이게 좀 편즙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거 하고 이래 하면은 뭐 피순환도 잘 되고 뼈에 대해서 어찌 그래 만병통치가지고 그리 막 좋더라고.
네. 네. 네.
예.
배에 대해서 나왔어요.
배에 대해서 예.
와.
그래가지고 지금도 찾아보면 나옵니다. 유튜브에 보면은 그거 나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계속 요새 나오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 배즙을 이렇게 해서 파시나요?
네.
와. 자, 왕언니 이때쯤 등장해야 될 것 같아요. 왕언니 배즙 드셔봤죠?
예.
어때요, 맛이?
아니 이게 맛있네. 이 뭐 저기 도라지 들어갔어도 도라지 들어간 맛 안 나요.
예,
그래요?
예.
쓴맛이.
쓴맛이 없어요.
도라지하고 생강 넣은 건가요?
예, 생각하고.
예, 생강만 냄새도 많지 않고 좋지만 해요.
여러분 생강 많이 드셔야 배가
예.
예.
따뜻해지고 여러분 배가 따뜻해야 병이 없어지는 거 아시죠?
근데 선생님,
네.
배가 많이 들어갔나 봐요.
저기, 배는 100%고, 우리가
예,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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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농사를 지니까, 실제로 배 이 즙은 우리가 돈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농사를 지니까 생가로 다 안 팔려요.
네, 네. 네. 예. 센 걸로 안 팔려서.
예, 그래서 배를 애쓰게 농사 지은 걸 썩어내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요.
아.
그래서 배를 갖다가 소비를 시키기 위해서 배즙을 짜기 시작했어요.
네. 네.
그런데 배즙을 짜게 된 원인은 왜 어떻게 했냐 하면은 각 이제 짜는 집에 가지고 3만 원짜리도 짜보고 이제 한소 짜는데 3만 5천도 짜보고 4만 원도 짜보고 4만 5천도 짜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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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분들은 그게 사업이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뭐가 문제냐 하면은 이제 양파도 짜고 막 여러 가지 짜잖아요.
예. 예.
근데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배즙은 양파즙 짜고 나서 아무리 소독을 하고 깨끗이 씻어도 양파 향이 있더라고요.
예.
아, 양파향이.
아하.
그러니까 우리 고객들이 그 향을 안 좋아하더라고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안 되겠다. 그러면 천사 우리가 기계를 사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없는 빚에다가, 잠깐만, 빚진 데다가 또 빚을 내가지고 기계를 샀어요. 그래가지고 직접 이제 이게 착즙기도 있고 저것도 있고 저 또 뒤에 밖에 달기는 솥도 있고 막 그래요.
아.
그래 일일이 이제 우리 아이도 저 가는데 일일이 우리는 하나하나 씻어가지고 쪼개갖고 이렇게 저기 아예 씨방 걸러내고 그래가지고 우리는 저기 파쇄기가 없어요.
예.
없어서 우리 아저씨가 막 깍두기로 칼로 일일이 썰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하는데 저 도라지도 국산, 또 생강도 국산, 배는 우리 거 전적으로.
정성이 들어갔네요. 네. 와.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이건 0.1%도 우리 거짓말 들어간 게 없어요.
네, 네.
정말 내가 뭘 하려고 하지.
믿습니다. 네, 믿습니다.
그래 처음에 열 때는 전기를 꼽아가 이제 달기잖아요.
예.
그러면은 탈까 싶어갖고.
예.
그래 물 한 바가지 딱 예요. 한 바가지 딱 넣으면은 그게 이제 수증기로 다 날아가더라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하는데 처음에는 생강 도라지 엄청 많이 였어.
진하네요,
였는데 고객들이 너무 싫어요.
싫어하죠? 예.
써서 못 먹겠다. 또 아니면은 너무 진하다. 또 탄 냄새 같이 막 너무 진하다. 그래가지고 또 고치고 또 고치고 고치고 한 게 이제 이렇게 왔는데.
아, 예.
연구해서 이 맛이 나온 거네요.
예, 근데 이거는 좋아하더라고요.
와. 연구해서 나온 거라 정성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네,
자, 도라지 배즙이에요. 한번 맛을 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네, 예,
진하고 괜찮아.
진해요, 여러분. 이런데 제가 다른 데서 배즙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건 진하네요. 여러분, 저도 사가야겠어요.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한번 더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드시기 불편할 것 같았었거든요, 저는.
네,
연구를 어떻게 했다는 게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연구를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 맛이.
네,
자, 그러면 이 배는 어떻게 팔고 있는지 가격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네,
이거 15kg죠? 이거는 7.5kg?
예, 7.5kg.
7.5kg는 얼마고?
예, 예.
네. 네.
7.5kg는 이제 선물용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3만 원이에요.
어떤 게?
7.5kg.
3만 원? 네.
예, 3만 원인데 이것도 한 박스 가면은 택배비를 그걸 해야 돼.
네.
그래, 이거는 애로사항이 또 뭐가 있냐 하면은 우리가 여기서 난자를 난자를 덮고 또 이걸로 덮고 이걸로 덮고 이걸로 덮고 다 해가지고 이제 택배를 보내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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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위에다가 택배 하는 사람들은 위에 짐을 안 지을 수가 없잖아요.
아,
저기다 본 게 이게 막 깨져. 이 큰 걸 여주고 싶어도 여기 지금 요거 올라왔기 때문에 택배를 보내면 이거 못 여줘요.
아, 깨진다. 깨진다 이거죠.
예, 우리가 진짜 좋은 걸 여주고 싶어도 이 포장을 요걸 엮고 요걸 엮고 이래 하면 이거 딱 놓으면 이거 딱 받쳐서 그래 깨지면은 우리가 한 개 깨져도 우리가 또 다시 보내줘야 되거든요.
아, 그러네. 아우, 세상에.
그러니까 참 그게 안타까워. 그렇다고 또 작은 걸 여기 딱 내려가는 걸 여면은 내가 마음이 하고 좀 더 좋은 걸 여주고 싶은데 그게 참 안타깝더라고요.
아우.
그런데 이 택배 사고가 좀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고객님들이 만일에 주문해서 가져가시면은 딱 확인해가지고 만일 가면 딱 사진 찍고 또 이래 저기 원래 있는 상태 사진 찍고 또 열어가지고 개방해가지고 또 파쇄되는 거 사진 찍고 이거 박스가 만약 찌그러졌으면 찍고 바로 내한테 보내줘야 또 택배 회사하고 이렇게 조회가 돼가지고 뭐 보상을 받든 안 받든 그것도 프로테이지가 있더라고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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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응. 응.
그런 애로사항이 있고 그래서 요거는 3만 원인데 한 박스 하면은 택배비는 본인이 부담해야 되고.
네. 음. 응. 네, 그러면 35,000원이 되겠네요. 택배 포함돼서.
네네네네. 네네네.
네.
그리고 요거는 7만 원, 저기 6만 원인데 이거는 그만 저희들이 부담합니다.
6만 원인데 택배비. 아, 6만 원에.
왜냐하면 이거 두 개 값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런 게 저희들이 부담합니다.
예, 그러면 6만 원에
네, 택배비 저희들 부담하고.
택배비 포함되고, 요거는 3만 원에
네. 예, 만약에 한 박스를 하게 되면은 택배비는 예, 착불로 하든지 아니면은 그거는 네네네.
3만 원에 택배비 5,000원 포함해서 35,000원. 네네, 네네, 35,000원으로. 그리고 이 즙은 몇 개고 얼마죠? 이거 지금 저희가 먹는 이거.
네. 네네.
네, 이거는 어떻게 팔죠?
네, 이거는
네.
배, 도라지, 생강이 들어갔거든요.
네, 네.
들어갔는데 처음에는 우리가 35,000원씩 받았어요. 택배비를 우리가 하고 했는데
네. 예.
우리가 장사하려고 한 게 아니고 우리 소비를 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 가격을 또 낮췄어요.
네. 네. 예, 예, 예.
가격을 또 낮춰가지고 이게 3만 원에 합니다.
3만 원에 한 박스에.
예. 예. 그 대신에 일일 우리가 다 손수 작업을 하거든요.
그렇죠. 알죠. 예, 그거는 알고, 정성을 알고, 예.
예. 그런데 이제 3만 원에 해도 요것도 한 박스 하면 택배비를 부담을 져서 해야 돼요. 본인이 해야 되고.
네, 두 박스 하면은 택배비 여기서 부담하고, 네.
두 박스 하면은 저희들이 하고. 예, 예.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마찬가지, 맹꽃감도 같이 10박스 이상 하면은 저기 하나 더 드리고.
예. 한 박스 더. 네.
아, 이거 개수는, 배접 개수는 50개가 들어가거든요.
네. 네. 50개.
50개 들어가 혹시나 싶어서 한 개를 더 였어요.
응. <laughs> 참 정성도 대단하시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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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를 더 였어요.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자, 여러분 이제 주문하시고요. 다른 엉겅퀴즙이나 이런 것들은 별도로 전화번호 제가 올려드릴 거거든요. 제 전화 올릴 거 아니에요, 이제. 왜냐면 제 전화 올리면 제가 파는 줄 알고 아유, 김 선생 그냥 배장사도 하고 막 이런다고 생각하는데 저 아니거든요. 직접 전화하세요. 다이렉트로 여러분. 자, 또 봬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